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예, 이제 오후 시간이 접어들었네요. 오늘은 날씨가 조금 사우스코리아 기준으로 날씨가 하루 종일 흐리지만은 그렇게 뭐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 화면에는 여러분들이 보시지만은 펄이라는 진주가 여기 이렇게 보이네요. 진주는 저는 뭐 우리 남자들은 특별히 뭐 진주에 대해서 큰 관심은 없습니다만은 진주에 얽힌 많은 이야기들과 그죠? 그 사연과 또 그런 일들이 있겠죠. 어, 무엇보다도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보는 진주라는 것은 엄청난 일이 하나 딱 있는데요. 아까도 우리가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고 자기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값진 진주를 샀다는 그 예수님의 비유는 우리 인생들이 발견할 수 있는 최고의 은혜와 아, 축복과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살면서 죄인된 우리가 아, 믿고 사랑하고 그 피로 죄사함 받아 죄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최고의 복을 바로 진주의 값진 진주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이 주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가 요한계시록 하나님의 말씀의 끝에 보면 말이죠. 어, 우리가 영원히 살 하늘의 예루살렘 성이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창조되고 천년왕국 후에 백보좌 심판을 거쳐서 모든 인생들이 어린 양 예수님의 생명책 이름이 없으면 모두가 다 불못에 던져지는 가장 무서운 최후의 심판이 펼쳐진 후에 우리 예수님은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처음 하늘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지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는 완전한 완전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는 영원 세계가 열려지는데요. 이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예비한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할 때 그 처소인 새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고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새 예루살렘 성에 이루어진 동서남북에는 동서, 동쪽 서쪽 나, 동, 동서쪽 우리 사람의 관점에서 말이죠. 정방형으로 되어 있고 네모 반듯한 투명으로 된 놀라운 하나님 예수님께서 예비한 저와 여러분들을 예비한 영원한 도성인데요. 그 도성에는 말이죠. 그 모든 게 이렇게 다 네모가 반듯하고 장광이 같고 어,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어, 열두 대문에는 그죠? 열두 천사가 있고 어, 그 문들 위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 있고 이 엄청나고 찬란한 성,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련한 영원한 도성입니다. 그 안에 성전은 곧 주 하나님과 전능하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성전이기 때문에 성 안에 성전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 되시고 성전 자체가 되기 때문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찬란하고 찬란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 이상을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너무도 찬란하고 엄청난 곳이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가히 상상할 수 없는 놀랍고 엄청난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성은 놀랍게도 말이죠. 어, 이 성의 그 모습 중에 하나가 여기에 진주가 나오는데요. 음, 이 성의 열두 문은 보세요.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그랬어요. 문마다 한 진주요 그랬습니다. 열두 문이 있는데 열두 문이 생긴 것은 모두가 그 하나하나 문마다 한 가지 진주로 그 성의 문이 되었다고 해요. 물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었죠. 정금이로 만들어지었습니다. 우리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우리의 영원한 처소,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과 더불어 영생할 그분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영원히 예수님과 살 곳이 이곳입니다. 그 문들이 열두, 열두 진주문으로 돼 있는데 열두 진주가 돼 있고 문마다 한 진주요. 완전한 한 진주 말이죠. 우리는 보통 조개가 오랜 아픔을 통해서 진주를 이렇게 잉태한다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진주. 이러한 펄이라는 진주가 열두 대문에 이렇게 동서남북에 세 개의 문이 되어서 하나의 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진주. No crown, no cross. No cross, no crown. 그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만 인간이 되셔 십자가를 지시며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자기 십자가의 길을 따르다가 영원한 나라에서 이 펄이 되어 영원한 우리 도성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과 주님의 피가 없이는 우리 죄가 사함받지 못하고 죄인에서 영원한 도성의 문으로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어, 저는 잠시 그래서 이 시간 잠시 우리가 이게 소개하고자 하는 묵상이 하나 있는데요. 어느 무명 시인의 한번 그 고난 가운데 묵상을 여러분에게 잠깐 한번 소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물론 많은 묵상을 하지만은 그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죠? 이로 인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 배우게, 배웠다고 고백한 다윗, 다윗처럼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고난 가운데 예, 하늘 열두 대문으로 진주가 한 진, 한, 한 진주가 큰 진주가 한 성의 대문이 되어 있는 이 놀라운 주 예수님이 만드신 새 예루살렘 성에 우리는 그곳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주에 담긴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탄생되는 진주를 기억하신다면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믿음 속에서 당하는 고난은 모두가 하늘나라의 진주와 같이 영원히 우리 주님과 만나서 살 그 속에 예복이 되어서 찬란한 도성이, 도성이 장식되고 있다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잠깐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수 있는 건 저도 묵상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에 알려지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많은 고난과 고난 속에서 그 신앙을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그 모든 신앙의 그 고백을 하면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학수고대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잠깐 여러분에게 허락을 받지는 않았습니다만 제가 세 편의 이러한 그 무명 시인의 제가 그 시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본인은 시로 쓰지 않았습니다만 이것은 수십 년 고난과 아픔 속에서 아마 나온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그 성령 안에서 고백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어떤 시인, 어떤 그죠? 어, 돈을 위해서 글을 쓰고 시를 쓰는 사람보다 저는 소중하게 보이네요. 음. 제가 알기로는 이 사람은 수십 년 동안 간경화와 고난 속에서 수십 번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고 또 갑상선과 또 유방암까지 겹침으로 오직 예수님 한 분 보면서 지금 살아가는 무명의 그 예수 믿는 예수님을 따라온 지극히 작은 사람인 줄 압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어, 여기 있는 이 사람보다 낫지 않을까요? 아, 한번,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이, 이, 이 저자에 대해서 제가 뭐 허락도 안 받고 제가 이걸 따왔습니다만 판권에 대해서 아마 이분이 저에게 그 고소를 한다면 저는 영락없이 판권을 아마 제가 이 글에 대한 판권을 주장한다면 저는 영락없이 고소를 당해서 아마 내가 큰 그 어떤 벌금을 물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할 수 없습니다. 그걸 각오를 하고서 제가 이걸 갖고 왔으니까요. 잠깐 한번 소개해 볼까요? 음, 이런 내용이네요. 주님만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나는 좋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는 주님을 묵상하는 그 시간이 나는 좋다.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이 시간이 나는 좋다. 저도 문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아름다운 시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고난 가운데 아픔 속에 때로는 혼자 있으면서 투병하면서 또 어, 자녀를 키우, 자녀를 학교 보내면서 처절하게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저희 가족 중에 한 사람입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나는 좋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는 주님을 묵상하는 그 시간이 나는 좋다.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이 시간이 나는 좋다. 우리 예수님 앞에 이 고백은 주님이 아마 기뻐 받아주실 것, 받아주실 것입니다. 참 제가 이전까지 많은 글들을 봤지만 가장 아름다운 시 중의 시가 아닌가, 무명의 시지만 우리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 속에서 어, 욥과 같은 고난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왜 아파야 하며 왜 가난해야 하며 왜 목회자의 사모가 되며 이 길을 평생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한 무명의 여인의 주님 앞에서의 고백이 아닐 수 없네요. 여러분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아픔 가운데 계십니까? 좀 사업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까? 자녀들이 속을 새기십니까? 여러분 건강하면은 무엇을 못합니까? 건강을 가지고 여러분 죄의 도구로 죄짓, 죄짓기 위해서 뛰어돌아다니지 마시고 예수님을 더욱더 힘써하시고 전도하시고 선교하시고 예수님의 지체로서 몸된 교회를 세우시는 데 여러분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그것밖에는 영원히 남을 게 없어요. 두, 세 가지 중에 제가 두 번째 소개합니다. 아, 좀 시간이 뭐 몇 년 전의 것이지만 아름답네요. 이른 새벽. 아, 새벽바람이 창문 너머에서 불어온다. 어느새 칠월도 가고 있다. 감사함으로 시작하자. 숨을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두 발과 두 다리를 쓸 수 있음에 감사하고 아직까지는 앞으로도 아픔을 견딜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창조주이시며 은혜를 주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기에 감사함 뿐입니다. 언제나 위로와 평안으로 안아주시며 때를 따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난과 아픔 속에 수십 년을 살아가는 한 사람의 고백입니다. 아마 여름이 막 지나면서 이렇게 혼나 투병하면서 이렇게 이 글을 쓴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 주님의 성령으로 함께 계시면 어떻게 이러한 고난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남의 집에 더부살이 하면서 두세 평 방에서 딸과 살면서 어, 선교 나간 한 가난한 목회자 남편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살아왔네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돌을 던지고 아픔을 주고 그 앞에서 우리가 험한 말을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그죠? 정녕 사람은 아닐 겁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분명히 회개의 열매를 맺고 마지막에 겸손하게 우리 주님과 성령 안에서 동행하는 우리들이기를 바랍니다. 이른 새벽, 새벽바람이 창문 너머에서 불어온다. 어느, 어느새 칠월도 가고 있다. 완전히 홀로 된 골방 속에서 예수님과 만나는 모습 아닙니까? 저는 저대로. 우리 모두는 사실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만날 때 가장 귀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친구 많고 뭐 이것저것 바쁜 게 여러분 행복하고 여러분 복은, 복은 아니에요. 예. 어떤 분들은 저가 하루 종일 이렇게 묵상만 한다고 조금 말이죠. 뭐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그런 것도 여러분 달란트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예. 예, 아무나 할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한 개 더 소개할까요? 오늘 새벽 기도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가슴으로 안으며 지나간 시간들 속에 잠시 머물러 봅니다. 아마 이, 이 와중에서 새벽 기도를 열심히 다녔던 것 같네요. 이천십삼 년 한 오 년 전인데요. 시편 백십구, 칠십이, 칠십삼 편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어느 날 주님 앞에서 난 지금 이 고난 때문에 너무 아프, 아프고 힘든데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함은 무슨 말씀인가요? 많은 시간이 지나서 이 말씀으로 인해 난 축복받은 자임을 알았고 주님의 사랑도 감사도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으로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알 수 없음을 묵상해 봅니다. 그렇겠네요. 네, 이런 세 편의 여러분 시를 잠깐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이 사람은 시를 쓰기 위해서 한 사람도 아니지만 참으로 제가 발견한 걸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나는 좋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는 주님을 묵상하는 그 시간이 나는 좋다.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이 시간이 나는 좋다. 여러분, 건강한 여러분들, 행복한 여러분들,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고난 속에서도 이런 시로서 주님을 사랑하며 고난을 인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이 지금 저희 가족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고난 속에 있습니까? 예. 우리는 그 고난을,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위하여 부름받은 이 땅의 전사들입니다. 예수 믿음은 단순히 마음이나 위로받고 세상에서 복이나 받자고 하는 그러한 허접한, 저급한, 악한 영들에게 미혹받은 그러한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생복락을 누릴 그 예수님 만나기 위한 이 땅에 주어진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시간과 아픔과 고난은 그 나라에서 영원히 우리 주님 앞에 이 진주문을 통과하여 영원히 우리 예수님께 칭찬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모든 소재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면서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붙잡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끝없이 회개하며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죄사함을 확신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이 주님 곧 오실, 오심을 기다리면서 이 영원한 주님을 만나 영생에 들어가는 고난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과 저와 여러분들의 가족과 자녀들 모두가 그 고난 속에서 이 예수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이와 같이 여러분들도 함께 묵상 중에 예수님 앞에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며 주님과 성령으로 동행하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살아서 부르심을 받는 최고의 영광의 첫 열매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